1592년 왜군이 쳐들어오자 왕과 관군은 백성을 버리고 도망쳤습니다. 조선은 끝난 것 같았죠. 하지만 그때 붉은 옷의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그는 장군도 아니었습니다. 40이 넘은 선비 곽재우였죠. 그는 집안의 전 재산을 털어 스스로 군대를 모았습니다. 나라를 지키는데 신분이 무슨 상관이냐? 그는 일부러 눈에 띄는 붉은 옷을 입고 전장을 누볐습니다. 심지어 부하들에게도 똑같은 붉은 옷을 입혀 신출귀몰하게 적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죠. 전쟁이 끝나자 그는 공을 자랑하지 않고 조용히 산으로 돌아갔습니다. 권력이 아닌 오직 내 가족과 이웃을 지키기 위한 칼이었기 때문입니다. 위기의 순간 도망가는 자가 있고 맞서는 자가 있습니다. 위기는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 보여줍니다. 당신은 인생의 위기 앞에서 어떤 옷을 입으시겠습니까?